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의 삶에 가득하기를 먼저 기도합니다. 우리가 매일의 삶 속에서 하나님과 동행한다고 고백할 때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님에 대해 얼마나 깊이 생각해 보셨는지요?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바로 우리 안에 살아계신 성령님의 마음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이 깊고 은혜로운 말씀을 듣기 전에 잠시 여러분의 손길을 부탁드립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에게 축복이 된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이 은혜가 흘러가야 할 다른 이들이 있다면 공유를 통해 하나님의 사랑을 전파해 주십시오. 구독을 통해 저희와 함께 믿음의 여정을 계속하는 것 또한 저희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이 작은 섬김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는 일에 동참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주님의 크신 축복이 함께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말씀은 에베소서 네 장 삼십 절입니다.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 그 안에서 너희가 구원의 날까지 인치심을 받았느니라. 여기서 인치심을 받았다는 말씀에 주목해 봅시다. 고대의 왕이나 귀족이 중요한 문서나 소유물에 자신의 도장을 찍어 이것은 내 것이다라고 확증했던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당신의 자녀로 삼으시며 성령님을 우리 마음에 보내어 너는 내 소유요, 내가 끝까지 책임지겠다고 보증의 도장을 찍어주신 것입니다. 이 인치심은 우리가 구원받는 그날까지 절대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약속이며 우리를 향한 그분의 영원한 사랑의 증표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은 그토록 소중한 보증이 되시는 성령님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고 권면합니다. 성령님은 단순한 에너지나 힘이 아닙니다. 그분은 삼위일체 하나님의 한 인격이시며 감정을 가지고 우리와 교제하시는 분입니다. 누군가를 근심하게 한다는 것은 그 사람을 슬프게 하고 마음 아프게 하며 때로는 눈물 짓게 하는 일입니다. 마치 사랑하는 자녀가 부모의 기대를 저버리는 말과 행동을 할 때 부모의 마음이 무너져 내리는 것처럼 우리가 잘못된 길을 갈 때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께서 깊은 슬픔과 아픔을 느끼십니다. 성경에서 성령님은 종종 비둘기에 비유됩니다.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실 때 성령이 비둘기같이 그 위에 임하셨다고 기록되어 있죠. 비둘기는 매우 순결하고 온유하지만 동시에 아주 예민한 새입니다. 작은 위협에도 놀라 금세 날아가 버립니다. 성령님 역시 그러하십니다. 그분은 거룩하시고 순결하시기에 우리의 죄와 거친 말, 악한 생각 앞에서 깊이 고통받으십니다.
그분은 강압적으로 우리를 통제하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가 마음의 문을 열고 순종하기를 인격적으로 기다리시는 분입니다. 그렇다면 무엇이 이토록 예민하고 거룩하신 성령님을 근심하게 만드는 것일까요? 말씀은 그 답을 명확하게 제시합니다. 바로 앞 구절인 이십구 절과 뒤따르는 삼십일 절에 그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먼저 이십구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무릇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성령님을 슬프게 하는 첫 번째는 바로 우리의 말입니다. 우리의 입에서 나오는 더러운 말, 남에게 상처를 주는 말, 저주와 비방의 말이 성령님의 마음을 아프게 합니다. 더러운 말은 단순히 욕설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다른 사람을 깎아내리고 멸시하는 말, 사실을 왜곡하여 험담하는 말, 음란하고 저속한 농담, 이 모든 것이 성령님 앞에서는 영혼을 더럽히는 오물과 같습니다. 어떤 이들은 농담이라는 이름으로 다른 이의 마음에 비수를 꽂습니다. 웃음 뒤에 날카로운 가시를 숨겨 상대방에게 깊은 상처를 입힙니다. 성경은 이런 것을 어리석은 말이나 희롱의 말이라 부르며 마땅치 않다고 경고합니다. 우리의 혀는 사람을 살리는 생명의 도구가 될 수도 있지만 사람을 죽이는 파괴의 무기가 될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무심코 내뱉은 말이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을 얼마나 근심하게 하는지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어떤 분들은 원래 내 말투가 그렇다고 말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것은 변명이 될 수 없습니다. 마치 의사가 환자의 혀를 보고 몸속 깊은 곳의 건강 상태를 진단하듯이 우리의 말은 우리 마음의 상태를 그대로 보여주는 거울입니다. 입이 더럽다는 것은 그 마음이 이미 병들어 있다는 증거입니다. 삼십일 절은 더 깊은 마음의 문제들을 지적합니다. 너희는 모든 악독과 노함과 분냄과 떠드는 것과 비방하는 것을 모든 악의와 함께 버리고 우리의 마음속에 자리 잡은 쓴뿌리, 즉 악독과 노함, 분냄이 성령님을 고통스럽게 합니다. 쓴 감정을 품고 용서하지 못하는 마음, 분노를 터뜨리며 관계를 파괴하는 모습, 다른 사람을 헐뜯고 깎아내리는 비방과 해치려는 마음인 악의 이 모든 어두운 감정들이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을 억누르고 슬프게 만듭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모든 신자는 구원의 날까지 성령님을 자신의 영혼 안에 모시고 살아갑니다. 성령님은 우리를 떠나지 않으십니다. 그렇다면 만약 우리가 계속해서 성령님을 근심하게 하는 삶을 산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바로 우리 자신이 가장 불행한 크리스천이 되는 것입니다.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이 매일같이 슬퍼하고 탄식하고 계신데 어떻게 내 영혼이 기쁨을 누릴 수 있겠습니까? 마치 한 집안에 매일 눈물 흘리는 아내나 슬픔에 잠긴 자녀가 있다면 그 가정이 결코 행복할 수 없는 것과 같습니다. 많은 크리스천들이 구원의 확신은 있지만 삶의 기쁨과 평안을 누리지 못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들의 영혼 안에서 성령님께서 끊임없이 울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성령님의 슬픔은 곧 나의 영혼의 슬픔이 되고 성령님의 탄식은 내 삶의 무기력함으로 나타납니다. 우리의 영혼이 마치 중환자실에 누워있는 것처럼 힘겹고 고통스러운 이유는 우리가 성령님과 동행하며 그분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지 않고 오히려 그분을 근심하게 만드는 죄악된 습관들을 버리지 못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반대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성령님을 기쁘시게 할 때 놀라운 변화가 일어납니다. 삼십이 절 말씀이 그 해답을 줍니다. 서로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심과 같이 하라. 우리의 입에서 더러운 말 대신 덕을 세우는 선한 말이 나올 때, 우리의 마음에서 쓴 뿌리와 분노 대신 친절과 긍휼이 흘러나올 때, 용서하지 못하는 마음을 버리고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서로를 용서할 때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은 기뻐하십니다. 마치 활짝 핀 꽃처럼 미소 지으십니다. 그리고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서 기뻐하실 때 그 기쁨은 고스란히 우리의 것이 됩니다. 우리의 영혼이 춤을 추기 시작하고 세상이 줄 수 없는 참된 평안이 우리의 마음을 지배하게 됩니다. 우리의 얼굴에는 주님이 주시는 기쁨의 미소가 번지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성령 충만의 삶이며 성령님과 동행하는 행복한 크리스천의 모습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성령님은 우리를 판단하고 정죄하기 위해 우리 안에 계신 것이 아닙니다.
우리를 돕고 위로하고 가르치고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분은 우리의 가장 친밀한 친구이자 상담자이십니다. 오늘 하루 우리의 말과 생각과 행동을 돌아봅시다. 혹시 나도 모르게 성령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내 입의 말이, 내 마음의 생각이 성령님을 근심하게 하는 가시가 되고 있지는 않습니까? 이제 다시 한번 에베소서 네 장 이십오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천천히 그리고 깊이 묵상해 보시기를 권합니다. 한번 읽고 또 읽고 다시 읽으면서 내 삶에 적용해야 할 부분을 발견하시길 바랍니다. 그리하여 우리의 삶이 더 이상 성령님을 슬프게 하는 삶이 아니라 매일매일 성령님을 기쁘시게 함으로 우리 자신도 참된 기쁨과 자유를 누리는 복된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루 우리의 언어가 다른 이들에게 은혜를 끼치는 축복의 통로가 되기를, 우리의 마음이 그리스도의 용서와 사랑으로 가득 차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평강과 성령님의 기쁨이 강물처럼 흘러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